질이 늘어나서 고민이신 분들 어떤 병원을 가야 될까요? 또 어떤 것을 물어봐야 될까요? 많이들 고민하시죠. 오늘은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에스여성의원 이혜연 원장입니다. 질이완증으로 인하여 이쁜이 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쁜이 수술은 무조건 좁게만 하면 좋은 것일까요? 오늘은 이쁜이 수술을 결정할 때 꼭 고려해야 될 사항 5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 입구에서부터 어느 정도 깊이까지 좁히는지 상담해 보셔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한국 여성의 질의 길이는 7에서 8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자궁 경부가 있는데요. 과거의 이쁜이 수술은 질의 입구만 좁히고 언덕처럼 질의 입구를 올려주는 시술을 꽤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성교통만 있고 오히려 질 안은 횡안이 비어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재수술을 원하는 경우에는 대개 질의 입구만 좁혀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무작정 자궁경부 끝까지, 즉 질 상부까지 좁히는 것이 좋을까요? NO입니다. 정상적으로 질의 제일 상부는 임신을 위해서 부풀어 있는 부분으로서 근육층이 거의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무리하게 좁히게 되시면 시술할 경우에 출혈이 많거나 혈종이 차는 등 합병증이 생길 위험은 크고 또한 치료의 이득도 없습니다. 질은 크게 입구, 중부, 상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저희 병원은 상부 2분의 1층까지 질을 최대한 좁혀드립니다. 두 번째, 이쁜이 수술을 무조건 좁게만 하면 좋을까요? NO입니다. 이런 경우에 오히려 성교통이 있거나 아예 관계 자체가 힘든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질을 넓히는 수술도 가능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질을 넓히는 수술도 있기는 하지만 질을 좁히는 수술보다 오히려 질을 넓히는 수술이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파트너 크기에 맞추어 시술하는 것인데요. 사실 발기되었을 때 파트너의 크기를 측정하기가 어려우므로 평균적으로 손가락의 크기로 평가하는데요. 이 두 개의 손가락이 너무 빡빡하게 들어가지 않는 정도로 수술 후 질의 크기로 맞추게 됩니다. 세 번째, 질의 골반 근육을 얼마나 타이트하게 복원해 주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쁜이 수술은 손상된 근육을 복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질은 원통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 아랫부분에 질을 둘러싼 골반 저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케겔 운동할 때 자극을 주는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골반 저근을 타이트하게 당겨서 복원하셔야만 잠자리 후에 탄탄해지는 수축력도 생기고 이쁜이 수술 효과도 장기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 성형 후에 통증 조절은 어떻게 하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통증이 어떨까요? 많이 아플까요? 저 잘 못 참는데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보통의 경우에 자연분만 하셨던 분들이 이쁜이 수술을 출산과 동시에 하시거나 30, 40대에 시간적 여유가 생겼을 때 이쁜이 수술을 고민하게 되는데요. 출산 당시에 회음절개에 대한 통증에 대한 아픈 기억 때문에 이쁜이 수술을 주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쁜이 수술한 부위에 직접 무통주사 성분을 넣어드리고 이쁜이 수술을 해드리면 생각보다 통증이 심하지 않는데? 라고 표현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에서도 당일 상담하고 시술하고 입원 없이 바로 귀가 가능할 정도로 통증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부작용은 어떤 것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든 수술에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절개를 하는 수술인 만큼 출혈이 있을 수 있지만 출혈이 너무 많으시면 수술하신 병원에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하게 염증이 생길 수도 있지만 항생제를 잘 복용하고 또한 좌욕을 집에서 잘 해주시면 실제적으로 염증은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쁜이 수술 결정할 때 고려할 중요한 5가지 사항 설명드렸습니다. 이쁜이 수술은 질 내부를 절개해서 축소하는 수술인 만큼 아픈 정도나 회복 기간도 길 수 있지만 그 효과만큼은 강력하고 또 확실한 방법이므로 자연분만 후에 심한 질 이완증이 있는 분에게서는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이쁜이 수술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스여성의원 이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